자, 오늘 결승전과 3, 4위 결정전의 주요 장면 함께 하시죠. 아, 이 경기도 정말 치열했어요.
오지현 선수가 사실 이 퍼트감이 오늘 굉장히 좋았거든요.
네.
네. 이 버디를 하면서 MG새마을금고가 지금 one up이 되는 순간입니다.
경기 초반부터 오지현과 곽보미 두 팀의 언니들이 장군 멍군을 하면서 출발이 됐는데요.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두 팀 선수들이 또 멋진 경기 내용들을 계속 이어갔습니다.
3번 홀 파5 홀이죠.
예.
야, 이 펫 보세요.
아, 예.
네, 뭐
이 홀 난이도가 결코 쉬운 홀이 아닌데.
그렇죠. 쉬운 홀이 아닌데 여기서 버디를 하게 돼요.
예.
아마 저 리액션이 정규 투어 가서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
네.
버디하면은.
들어가.
아, 이 샷도 정말 결정적이었습니다.
오, 나이스 펫. 김리안 선수는 정말 어려운 펫이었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버디가 나온 거예요.
<laughs> 예.
나인.
오, 이것도 뭐 위협적이었어요.
와. 예.
네.
킹받아. 맨몸 장인이야.
야, 이 펫이 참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곳에서 내리막 펫 그게 지금 들어가는 장면이거든요.
아. 예. 그러면서 곽보미가 다시 승부에 불을 붙였죠.
떠들고 있었어요. 아, 검은 해결. 와, 진짜 심각한데. 아, 들어가.
힘만.
오.
이 펫도 아까웠어요.
네. 오지현 선수의 지금 퍼트감 보면은 샷하고 올해 시즌 심상치 않아요.
예. 자, 그리고 16번 홀에 정말 엄청났던 현세린 선수의 버디 펫.
네.
아, 17번 홀이었군요.
여기서 곽보미 선수가 네, 두 홀 연속으로 예, 격차를 좁히면서 타이를 만들었었죠.
아, 야, 두 홀 연속이에요.
그리고 이제 17번 홀. 아, 후반에 정말 선수들이 퍼팅샷 다 불을 뿜었습니다. 이 펫이었죠.
네.
오늘 퍼팅이 전체적으로 좀 예, 안 좋았었는데 이게 들어가면서 <laughs> 야, 얼마나 답답했을까요?
아, 참 안 좋았었는데 이거를 하나 성공시킵니다. <laughs> 저렇게 좋아하는 뭐.
아, 너 진짜 잘 쳤다.
아, 막혔던 혈이 뚫리는 것 같은 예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팀 경기니까 저렇게 같이 좋아할 수 있는 파트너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결정적인 버디를 성공했고 근데 이제 이 펫이 들어가질 않았습니다.
와, 이게 아주 정말 <laughs> 좀 아까워하잖아요.
<laughs> 예, 오지현 선수가 너무 아쉬워하죠. 그리고 곽보미 선수는 남은 기회를 잡아내면서 두 팀 타이로 공동 3위.
뭐야.
예, 뭐 한편으로는 아쉽겠지만 예, 공동 3위.
<laughs> 좋아요. 네. 공동생활 좋지 않습니까? 일단 뭐 우승 경기가 아니었으니까.
참 예, 승자와 패자도 없는 정말 뭐 너무나도 완벽한 해피엔딩이었습니다.
네.
이렇게 MG새마을금고에 올해 새롭게 영입된 김리안과 곽보미 그리고 대방건설에 새롭게 영입된 오지현과 또 이제 1부터 3년 차를 맞은 현세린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